슈퍼카 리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가장 주목받는 럭셔리 SUV 중 하나인 완전히 새로워진 볼보 엑스씨 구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오랫동안 안전성, 스칸디나비아식 럭셔리, 그리고 정제된 성능의 기준으로 불려왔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명성을 한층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첨단 인테리어, 주행 경험, 속도, 주요 특징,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부분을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볼보 엑스씨 구십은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디자인 철학은 현대적인 미니멀리즘과 근육질 비율의 조화를 기반으로 하여 세련미와 강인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면부의 아이코닉한 토르의 망치 모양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더욱 날렵한 선과 다이내믹 픽셀 기술로 업그레이드되어 시그니처 룩과 함께 시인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그릴은 더 미래지향적인 형태로 다듬어졌고 크롬 디테일이 추가되어 에스유브이가 한층 넓고 공격적으로 보입니다. 측면은 유려한 패널과 절제된 캐릭터 라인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으며 루프라인은 쿠페처럼 매끈하게 떨어져 공기역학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후면부는 볼보 특유의 수직형 엘이디 테일램프를 한층 더 얇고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이십오 이십이 인치 대형 알로이 휠과 Glacier White, Onyx Black, Nordic Blue와 같은 프리미엄 색상 옵션이 제공되어 고객들은 개성 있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엑스씨 구십은 우아하면서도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스칸디나비아 감성이 가득한 럭셔리 공간이 펼쳐집니다. 지속 가능한 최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책임감 있는 목재, 재활용 직물, 부드러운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친환경적이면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군더더기 없이 간결하며 중앙에는 최신 구글 오토모티브 오에스 기반의 대형 세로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해 구글 맵스, 어시스턴트, 스포티파이 등 앱을 완벽하게 통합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하고 맞춤형으로 설정 가능해 주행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볼보 특유의 인체공학적 시트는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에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을 제공하여 최상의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육 인승과 칠 인승 구성이 가능하며 여유 있는 실내 설계 덕분에 삼 열까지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색상의 ambient light와 panoramic, glass roof가 실내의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여기에 최첨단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까지 더해져 마치 이동식 럭셔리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엑스씨 구십은 스타일과 편안함을 넘어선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 모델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최초로 완전 전기차 버전을 선택할 수 있어 테슬라, 비엠더블유, 메르세데스의 전기 에스유브이들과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약 이백구십오 마력으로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사백오십오 마력으로 강력한 성능과 효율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풀전기 버전인 엑스씨 구십 리차지 모델은 듀얼 모터와 약 오백 마력을 발휘하며 일 회 충전 시 사백팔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영건 백 킬로미터 가속을 약 오 점 삼 초에 달성하며 전기 모델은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더 빠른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는 동시에 주행 상황에 따라 차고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고속 주행 안정성과 민첩성을 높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러운 크루저로, winding 도로에서는 사이즈 대비 놀라운 민첩성을 발휘합니다. 볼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안전입니다. 이천이십육 엑스씨 구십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 무장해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보행자 및 자전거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 그리고 최신 반자율주행 기능인 파일럿 어시스트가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차량 내부에 설치된 레이더 시스템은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차 안에 남아있는지 감지해 사고를 방지합니다. 강력한 차체 안전 구조와 볼보의 사고 제로 비전에 기반해 이 에스유브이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차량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전체적인 완성도를 보면 이천이십육 볼보 엑스씨 구십은 럭셔리, 첨단 기술, 지속 가능성, 실용성을 완벽히 조화시킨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가족은 넓은 실내와 유연한 시트 구성을, 기술 애호가는 직관적인 디지털 경험을, 주행 마니아들은 강력한 가속과 안정적인 핸들링을 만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 사용과 전동화 powertrain 제공은 볼보가 미래 친환경 모빌리티 비전에 얼마나 진지한지 보여줍니다. 가격 역시 중요한 요소인데 이천이십육 엑스씨 구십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약 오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이는 아우디 큐 세븐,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와 경쟁 가능한 수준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칠만 이천 달러, 전기차 리차지 모델은 약 팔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첨단 기술, 고급 사양, 뛰어난 내구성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가치 있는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볼보 엑스씨 구십은 단순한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아닌 스타일, 혁신, 책임감을 담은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최첨단 기술, 강력한 성능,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과 지속 가능성을 결합한 엑스씨 구십은 모든 면에서 기대 이상의 만족을 제공합니다. 가족용 SUV, 하이테크 차량 혹은 안전을 중시하는 운전자 모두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디자인의 신선함, 고급스러운 실내, 전동화 powertrain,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엑스씨 구십은 이천이십육 년 가장 인기 있는 럭셔리 SUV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슈퍼카 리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새로운 엑스씨 구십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독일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